야야야, 너네 트럼프가 요즘 왜 신났는지 아냐? 중국 시장이 열렸대. 그걸로 무지하게 만족 중이래. 안녕, 오늘도 경제 공부해서 맛있는 거 먹는 시간 부자밥상이야. 이번에 트럼프가 중국하고 관세 전쟁 잠깐 멈추기로 했거든. 구십 일짜리 휴전. 관세 때리기 잠깐 멈추고 협상 타임 들어간 거야. 근데 트럼프가 완전 신났어. 왜냐? 중국이 시장 열기로 했대. 그리고 비관세 장벽도 없애기로 했다 이 말이지. 직접 한 말 들어봐봐. 중국은 시장을 완전히 개방하기로 했다. 비관세 장벽도 없애기로 했다. 이 정도면 본인도 감동 먹은 듯? 그리고 이 와중에 시진핑이랑 주말에 통화할 수도 있다네. 우리 사이 좋아. 이번 주말쯤 통화할지도? 트럼프 특유의 그 여유로운 자신감 또 나왔지. 물론 아직 남은 것도 있어. 펜타닐의 관세는 그대로지만 중국이 공급 중단하면 미국이 보상해주겠대. 이게 협상이다 이 말이지. 이 뉴스 나오자마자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팍 뛰고 유럽도 같이 쭉 올랐어. 이제 관세 전쟁에서 대화의 시대로 가나 봐. 자, 오늘 핵심 정리. 미중 관세 전쟁 구십 일 휴전, 중국 시장 열기로 약속, 트럼프는 대만족 시진핑과 통화 예고, 글로벌 증시는 환호. 큰 판이 움직일 때 우린 흐름을 읽는다. 먹고 사는데 중요한 이야기 부자밥상이 다뤄줄게. 다음엔 더 맛있는 정보로 찾아올게.